친구야, 절도? 절도라고 지금 말했냐, 친구야? 에이, 아니겠지. 걔가 그래도, 그래도 그 나름대로 방구도 꼈는데 절도 전과는 없겠지. 근데 맞다고 절도? 남의 물건을 훔치는 그 절도 말이야? 절도 전과가 있다고? 마약이 아니고? 워메 씨발 님이 워메 워메 나 그것도 모르고 이때까지 씨발 인사 존나게 해본 거요? 어? 도둑놈한테? 워메 씨발 이래서 이거 사람들이 똑바로 알아야 된다게. 그래도 친구야, 네가 잘못 알아지 않았을까? 걔가 그래도 씨발 마약은 팔아도 절도는 했겠냐? 그 절도라는 것은 뭐여? 남의 물건을 이렇게 훔치는 거 아니야? 훔치는 거. 응? 근데 그 절도를 말하는 거지. 워메 씨발 나 진짜 생각해봐도 왔다. 아, 여러분 내가 아주 인생을 더 살았어. 아, 그 씨발 도둑놈한테 이때까지 형님 형님 해버렸네. 아, 나도 늦게라도 가르쳐줘서 고맙다. 이. 아따 씨발 근데 너 진짜 도둑놈이냐?